열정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의 3가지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세우는 습관. 열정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먼저 목표를 세우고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계획을 세웁니다. 이를 위해 노력하고 끊임없이 발전하며 성취감을 느끼기 위해 노력합니다. 둘째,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습관. 열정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합니다. 어려운 상황이나 실패에 대해 긍정적으로 바라보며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내려고 노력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자신의 성장과 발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셋째, 꾸준한 노력과 인내심을 가지는 습관. 열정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은 어떤 일에 대해 꾸준한 노력과 인내심을 가지고 끝까지 포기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일이라도 계속해서 노력하며 성과를 얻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합니다. 지금 실천하세요. 이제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